와,
내가 Tip. If you log out, 어 뭐야?
Farm, go farm, go farm, go farm.
If you log out here, you will be move out. Grappling will not always work in here. 오케이.
그냥 읽어.
간다?
뭐라는 거야?
오, full iron? 혹시?
Let's go, let's go, let's go.
어, 아니네.
어,
어, full iron.
오, nice.
님 이거 해야 돼.
야, 어떻게 이걸?
이거 사라짐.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너 못 깨, 나 못 깨, 나 나갈래.
사라짐. <laughs>
나 못 깬다. 야, 내 시간 타이밍 제일 못하는 거라고, 나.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나 해, 나 해?
타이밍 재, 타이밍 재, 타이밍을 재, 계속.
어, 나 못 가겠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타이밍을 재고 가면 돼. 타이밍을 재고.
한 판 야.
못 가겠어.
나 못 가. 나 진짜 못 가.
자, 해볼게.
누구 내 계정 들어올 사람?
1, 2, 3, 4, 5, 6, 7, 오, 씨, 6, 6, 6, 6,
6, 6, 6.5, 6.5, 6.5, 6.5. 이거 왼쪽으로.
야, 손에 땀나.
간다, 간다, 간다. 나부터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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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아, 부끄러워. 나 한다?
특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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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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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끝났다, 끝났다. 이제.
끝났다, 게임 끝났다.
아, 이거지, 그게.
어, 이게 그거.
나 누가 어그로 끌어, 누가 어그로 끌어야 된다고 하던데.
오, 야, 야, 야. 오, 깜짝아.
누가 어그로 끌어?
그거 한 명이 어그로 끌어가지고 좀비 나오는 거
이석, 이석, where?
어, 위에.
던지면서 그려내야 돼.
이석. 그, farming하고 여기로 와야 돼, 이석아, 다시.
왜? 네.
야, 저 좀피에 잡아야 돼.
어, 다수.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쿠키 좀 많이 있거든.
어, 그럼 나 줘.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많으면 나 줘. 나 이래.
Come, come up, come up.
오케이.
님, 뒤에서 좀비 잡아주세요.
Here. 이거, 이거. 이렇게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고. 이거 다솔, 이거, 예, 이렇게.
오! 씨발, 깜짝아.
어, 나 있어, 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Iron hoe.
안 돼, 안 돼, 안 돼.
I have hoe.
그럼 하나만 필요해도 돼. 어, 하나만.
야, 저,
저 죽는 거 아니야?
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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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내가 어그로 끌었어, 내가 어그로 끌었어.
나 체인 leggings가 필요해. 체인 레깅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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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성아.
어?
혹시 먹으면은 말해, 체인 레깅스.
Here, ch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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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in.
오케이, 디오, 템.
빼보래, 빼보래. 빼보라고? 오케이.
야, 나 지금까지 아니야. 대단하다, 진짜.
어.
어, 말이 나왔어?
어, 말이.
아, 다시 와, 다시 와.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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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이거 필요 없고.
야, 뭔데, 이거?
그래서?
야,
오!
아,
오.
아야, 얘네 마인드 미쳤어.
필요 없고.
진짜 미쳤나봐. 아, 내 그거 작동 되냐? 내가 준 거?
너가 준 거야?
어떡해, 레베카 어떡해.
야, 어떻게 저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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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마이, 너 지금 뭐 줬어?
아, 어어어.
뭐, 내코한테 뭐 줬어?
그거 돼. 오케이.
템 좀 봐야지.
이거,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레베카 어떡해.
아, 뭔지 알겠다.
어떡해, 어떡해.
오케이.
오.
테크드 클라이언트.
다솔, come down. Come, come.
오케이.
야, 비켜, 독사 비켜, 독사 비켜.
밑으로. 여기, 여기.
간다, 간다.
왜, 왜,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가 나와야 되는데, 가위가 안 나와, 가위가.
어? 너네 쿨별 하는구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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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오, 레벨 어떻게, 레벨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Here, 아니, here, here.
오케이, thank.
And iron 이거랑 두 개 다 건조. <gasps> 아니, 나 이거 섹션.
오, 오, 오! 있어, 있어! I have iron sword.
오케이. 됐다.
나 죽을 뻔했어, 방금 있어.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야, 존나 어려운데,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시장 고모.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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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아니, 레베카님 막고 있는데 우리 어떻게 시전 실화냐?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씨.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니까.
어떻게, 어떻게.
아, 미친 새끼네.
야, 좀비 너무 나온다. 나 여기 있을래. 나 좀비 안 오잖아. <laughs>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게, 내가 여기서.
아, 니 한 칸만 더 가보자.
어글 끌어줘.
어떻게, 어떻게.
내가 어그로 끌게, 여기서.
너 활 쏘면 어글 끄는 거 알지? 너네.
어, 그건 알아.
오케이, 어그로 끌었다, 어그로 끌었다.
그걸로 해야지.
어떻게.
한 시간 있다가 열어준대.
아, 진짜?
저 어떡해.
PVP 좀.
내가 한 시간 있다가 팀파이트다, PPG.
나 안 해.
아니, around 1 hour.
스위프, 아,
아니, 스위프트, 얘.
어떻게, 어떻게. <laughs> 나한테 오를 거야.
<laughs>
얘.
어떻게.
어떡해, 어떡해.
스위프트라고 그랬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레오가 떨어졌어. 어떻게, 어떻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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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마리나 지금 알렉스 여기까지 파밍 시켰다.
모르고 보고 있는데.
어, 보고 있어. <laughs> I like it.
진짜. 야, 근데,
I like it.
어, 어떻게, 어떻게.
우리 진짜 개 많이 잡았어, 오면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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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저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내가 어그로 끌었다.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laughs> 아니, 그 새끼네.
어떻게,
어떡해, 어떡해. 내가 어그로 끌었다, 어그로 끌었다. 야, 나 화살 세 개, 나 화살 세 개야.
어떻게, 어떻게,
죽어야지.
Grenade. 혁아, 너 grenade 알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어떡해, 어떡해.
아, 두 개 있어.
야, 비리에 spawner 있어.
어떻게 쓰는지 알아?
그래, 던지면 그거 폭발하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Yes, yes. Three alt.
야, 나 근데, 나 화살 세 개밖에 없는데.
회사, 나 콤보 넣고, 뻥, grenade, 뻥, 콤보 넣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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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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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나 두 칸, 두 칸, 두 칸.
뻥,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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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그로 좀, 어그로 좀, 어그로 좀, 어그로 좀 끌어봐.
근데 언제 왔는지 어떻게 알아, 다들?
어떻게, 어떻게,
루팅?
뭐가? 뭐가?
파밍할지 언제 알아?
야, 나 살려줘.
이렇게
아, 팁, 그 채팅, 팁.
야, 비켜, 비켜, 죽어, 임마.
팁 오면 그래?
어떻게, 어떻게.
비키라고.
뭐?
야, 어떻게.
팁 올 때가?
그러니까 팁이 채팅에 새로 생기면, new tip이 생기면은, 아, 뭐라 설명하지?
야, 나 피 두 칸이었어.
아, 다솔 이거 하나, 이거,
와, 님 나도 피투칸이었어. 와.
아, no, no, wait, wait, wait.
아, 어떡해, 어떡해.
아, 그냥 이거.
그 뒤에 spawner 있어. 참고로 조심해야 돼.
마리님, 우리 TP 좀.
네. 괜찮아. 나 이제 full이야, full.
뭔 TP야.
우리 어떡해, 어떡해. 우리 죽어. 와.
마리나, 이거 영어로 한 번만 설명해주면 안 돼?
잘,
창고 생길 때 팁 뜰 때 생기잖아.
뭐.
아, 나 그거
어,
그거를 내가 말해줬는데,
알아, 알아, 알아.
<clears throat>
I understand.
아, 그래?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음, like,
야, 화살이 없다, 화살.
god.
like he mean, like he means,
야, 나 화살이 없어, 화살. 화살.
희석, 두둔.
화살이 없어, 화살.
이거 뭐야?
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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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BGDA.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레베카 어떡해.
레베카 죽었어.
레베카 죽었어. 레베카 어떡해.
야, 독사 어그로 끌고 있어봐. 템은 먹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떡해,
Oh my god, damn.
기다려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기다려봐.
아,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거?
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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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What the fuck?
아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나 이거 그래졌으면 독사 맞을라나, 이거?
응, 나 맞음.
그래. 어떡해, 레베카 템은 먹어야 되고.
어떡해, 어떡해.
아, 다솔 red mushroom 있음?
No, no, no.
어떡해, 어떡해.
독사, 독사, 살아서 와, 독사 살아서 와. 나 화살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어떡해. 어떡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 두 개면 충분.
오, 됐다, 됐다.
독사, 독사, 빨리, 빨리.
아, 다솔 우리 물 필요.
오!
물 필요함.
희석, 내가 알려줬잖아, 거기.
오, 어떡해, 어떡해. 아, 죽었어. <laughs>
저 ice room, ice room.
으아, 으아,
오케이.
희석, 희석.
으아.
Yeah.
아, ice room.
아,
네.
존나 어려운데?
저거 내가 템도 못 먹어.
내려온다. 야, chest 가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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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석.
오케이.
너 물 필요한 거야? Water? Water 필요해?
어, 왔다, 왔다.
Yes, follow me.
마린님, 나 보임?
어디?
음.
아, 미쳤는데?
Up, up, up.
어떡해, 어떡해.
Come up.
저 어떡해, 어떡해, 저거.
다솔 어디 갔어?
저 템 어떡해.
Come, come up, come up, come up.
요디님 어차피 그 템으로 못 깨거든요.
어.
그냥 러거침 나가줘요.
아, 저 템 먹고 싶어. 나 어떻게 살아볼게. 얘들아.
Wait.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씨발.
이거 막,
에헤.
어, bow and arrow?
아, 저 어떻게 깨냐, 진짜.
좀 무너졌는데 쓸 수 있을까?
아, 잠깐만, 얘들 spawner 안 사라지, 이거 좀비 안 사라지나?
아, 안 쓸래.
계속 있나, 저거?
<laughs> 무너졌어?
무너진,
아, 짜증나.
마인님.
어,
당연히 속상해?
저거 안 사라진 몹들?
<laughs> Oh my god,
똑당해, 똑당해.
음.
oh my.
아, 조졌네.
이거
야, 기다려봐. 템은 먹어야지.
yeah.
water, water. 오케이?
Yeah, water.
아, 기다려봐. 템은 살리고 갈게.
아, 왜 나도 계속 떨어져? 나 레베카에 떨어진 데서 또 떨어져.
Inside 오케이.
세투스 가면 사람 있을까 봐 못 가겠어.
나랑 희석이 있어.
뭐 PB 서버에?
PVP, 어.
아, 그거 그 세투스 가기 전에 그 시리우스였나? 공도 이름이?
아.
그 시리우스에서 한 명 있었어.
아, 있다고?
철갑이랑 사슬.
철가면 사슬?
어, 아니, 그니까 두 명 있다는 게 아니라 철갑이랑 사슬에서 한 명.
희석.
5명 있어가지고.
희석 want PVP? You want PvP?
나 걔 때문에 나가 있었거든. 나 지금 들어가 볼까?
희석 want PvP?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리.
아니, 잠시만 내가 한번 다시 확인하고 다시 들어간다.
아, 우리가 마중 나갈게. 그러면.
어, 뭐야?
희석.
아,
Yeah.
점프면 잘해야 돼, 점프면. 점프면 잘해야 돼. 오케이. 떨어지면 죽어.
오케이. 오.
오케이, please. 헐? Oh my god!
오.
Oh my god!
죽었어.
<laughs>
설마 죽었어?
어떡해.
죽었어? 개꿀, 템 먹으러 가.
야, 어떡해.
다솔 밑에 갈까? 내가 밑에 가.
아, no, no, 희석, 희석, no, no.
어우, 씨! Enemy, enemy!
Oh my god! Oh my god!
혹시 플래티넘이야? 아이스 원, 아이스 와인.
I turtle HD, I turtle HD.
어,
아, 펼치는 새끼다. 펼치는 새끼다.
에, 특히, sure, oh my god, no.
우리 그만 죽은 데 어디야? 우리 그만 죽은 데 어디야? 셉토스?
Step two, step two.
둘 다 죽었어?
스펠링.
I don't know, I don't know.
CEPTUS.
SEPTUS.
고려 선수 싫어?
S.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살려줘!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씨, 어떻게 입질을 하네.
Oh my god.
아, 설마 죽었어?
자,
죽어서 거기 아이타트 우리
안 그거.
왜?
떨어졌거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둘 다 떨어져 죽었다고? 사람 있었어?
아, 아이타트 HC가 밀어 죽였어.
야, 어떡해, 어떡해.
이성이 난 그냥 떨어졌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좆됐다.
어떻게?
아, 나 그 템 먹으러 가고 싶은데.
아니, 다솔,
야, 그치? 아, 그렇구나.
아, 나도
어.
그거, 다솔 죽은 거
죽었어.
어?
보려고.
어! <laughs>
죽었어.
What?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다솔 그 좀비 알잖아.
이성 뭐라고? Yes.
좀비로 변하잖아. 그거 내가,